성탄절을 앞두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구 도심은 나들이객들로 붐볐습니다. 신천에는 스케이트장이 문을 열었고 앞산 빨래터 공원에선 크리스마스 축제가 열려 특별한 겨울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박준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구 신천 야외 둔치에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야외 스케이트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비교적 포근한 날씨에 아이들은 가벼운 옷차림으로 스케이트를 탑니다. 서로 손을 꼭 잡고 한 발 한 발 조심스레 내디뎌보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지만 즐겁기만 합니다.
스케이트도 타서 재밌었고 그리고 어, 눈썰매도 어, 타서 재밌었고 그리고 어, 눈싸움도 해서 어, 재밌었고.
펭귄이랑 잡고 탔는데 <laughs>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 많이 올 거예요.
많이 올 거예요?
네.
몇 번 더 올 거예요?
한 삼십 번 정도 더 올 것 같아요.
앞산 빨래터 공원에는 십 미터 높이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설치됐습니다. 산타클로스와 함께 사진을 찍는 가족들의 얼굴엔 웃음꽃이 핍니다. 무대에선 케이팝 춤 경연이 열려 축제의 흥을 돋웁니다.
작년에도 왔고 올해는 조금 더 공연도 많이 하고 사진 찍는 이벤트도 있고 선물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좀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포항의 낮 기온이 십칠 점 칠 도, 대구는 십삼 점 구 도까지 오르는 등 평년보다 오 도 이상 높아 포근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대구기상청은 밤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내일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다시 영하권으로 떨어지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준우입니다.